이 김건희하고 이준수와의 대화 내용을 공개를 했거든요.
네.
스타트.
난 진심으로 너가 걱정돼서 할 말 못할 말 다 하는데 내 이름 다 노출시켜버리면 난 뭐가 돼?
내가? 뭔 노출? 그런 적 없는데? 내가 말했대 누가? 말해봐. 그런 적 절대 없어.
김땡땡이 내 이름 다 알고 있어. 나 도이치는 이제 손 떼기로 했어.
잘 알아봐. 나는 그 누구하고도 얘기한 적이 없어. 김땡땡이는 나랑은 전혀 모르고 뭔 말인지. 내가 더 비밀 지키고 싶은 사람이야 오히려.
<laughs> 지금 주가 조작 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12년 11월 12일입니다. <laughs> 우리는 팔고 다시 살 거야. 너한테 빵에서 나와가지고 이것만 얘기했었어.
참고로 이준수는요 2012년 태광 ENC 주가 조작해가지고 한번 걸린 적이 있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예?
제발이란 말까지 쓰면서 사라고 했다.
어, 그랬어?
아휴, 기억이나 하겠어. 내가 말하는 좀 뭐 귀뚱으로 듣잖아.
아, 그땐 돈이 없어 그랬고.
자, 그리고 13년 3월 3일입니다. 야, 김땡땡이 빵 갔대. 이거 잘못하다가는 도이치도 불똥 튈지도. 지금 간 거는 우리 기술이란 종목으로.
어, 그랬구나. 너도 조심해.
불법성 다 인식하고 있고요.
다 알고 있죠.
아.
네.
13년 4월로 가볼까요? 이준수와 김건희.
저번 주한이 때문에 몇십억 1년간 날려서 그래.
엄밀히 말하면 주한이 때문에 번 거 아닌가? 고점에서 사서 더 사서 그런 거잖아. 이젠 적당히 본전만 돼도 빠져나와.
주한이 때문에 벌다니? 나 아직 돈 2천만 원도 못 받았어.
도이치는 주한이 때문에 올라갔던 건 사실이야.
주한이가 나한테 돈 빌려가서 거짓말하고 안 줬잖아.
아이, 권오수는 책임을 안 져서 깨진 거고 그 새끼는 돈 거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안 좋아.
네.
아이고, 그만하자. 권오수는 책임 안 지는 사람 절대 아니야.
권오수를 신뢰합니다.
신뢰합니다.
네.
자, 그리고 4월 4일 이어서요.
너는 기술이 있으니.
자, 이거 봐. <laughs> 주가 조작 기술 인정해줍니다.
아유, 너는 버는겨. 날 활용해서.
주한이가 맨날 그래서 사기꾼 된 거고 맨날 내일 내일 하잖아. 넌 더 그러면 안 돼.
그렇지, 개놈. 아유, 난 못 그래.
난 돈을 대고 넌 기술을 대는데 <laughs> 신뢰만 쌓이면 끝이야. 신뢰를 목숨같이 생각하고 쌓아. 그래야 나도 결국 널 사람들 소개시켜 주잖아.
아, 그러니까 13년 4월 24일 도이치 작전으로 이거 내사 중이야.
오, 야, 판을 많이 짰나 봐, 김건희가.
나랑 하는 얘기 완전 비밀로 해. 주한이한테도.
요즘 그런 거 얼마나 큰지 알잖아.
누가 그래? 내사 중이라고?
하여튼 당연히 비밀이지. 그 인간은 나랑 파트너 아니야. 똘만이지 그거.
<laughs>
양땡땡이 조사받고 나왔어.
도이치 가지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러고 나왔대. 이때 땡도 연락받았고. 13년 6월로 넘어가면요.
네.
야, 그런데 지금 일이 급박해지고 있어. 양땡땡 횡령 및 자본통합법에 의거 참고인 조사 소환장 도착. 다음 달까지는 빠져나오자.
7월?
아이, 나도 위험한 거 아니야? 난 못 가.
이거 자기 자백입니다, 이거는.
응.
아니야, 양생태 계속 못 나가게 막고 있어. 6월 27일입니다.
응? 이제 도이치 방방 뜰 거야.
무조건 팔자. 방방 뜨면 꼭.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간 거야. 주원이한테 말하지 마.
이거 봐.
너만 알고 있어.
이거 봐.
계속 갈 거래.
이거 봐.
일부러 공시도 늦게 내고.
이거 봐.
응.
이 주가 조작 세력까지도 속여.
전문가야.
대단한 여자야. 이 여자가 판 다 깔고 있어.
야, 그렇죠.
끝!